하긴 저 큰배 저기도 하나 폈더라. 햇빛 좋은. 자, 보자. 달려라, 썰매견. 겨울이라더만 니오몰 입고 왔어. 니오몰 입고 왔어.
이게 최근에 계속 입고 다녔어요.
<laughs> 물 닦으려고 걸데 없어서.
그러니까 있어도 내가 탈 일이 없다니까. 겨울에 잠깐 타자고 사기도 그렇잖아.
겨울 말고 비 오거나 뭐 이랬을 때
지도 있을지 몰라. 먹었다가 괜히 잘못 먹었다 골로 간다. <laughs> 오, 김밥 개꿀 하다가. 여기 맛없대. 그 파워미터 고정 안 해.
운동을 너무 안 하면.
나 저도 지금 자전거 그때 우리 자전거 타고 처음 끌고 나온 거예요.
헐.
아, 그래요, 형님?
똑같아요 지금.
집에서 여기 오는데 힘드네.
또 서로 누가 더 약한가 또 또 또.
지금 여기, 여기 약국 지금 토,
<laughs>
항상 약을 팔지만 끝내 떨어지는 건 저였습니다.
토, 토, 토홍 약국.
통약국 여기
어, 토홍 약국. 오늘 토홍 약 전에 개장한 토홍 약국.
내가 얼마큼 못하나.
예.
나 어제 참고로 소주 한 병에 막걸리 두 병 먹었어.
걱정하지 마세요. 저 어저께 소주 세 병에
아, 너무 벌써 보다.
아니, 잠깐만.
보드카 진짜로 진심으로 어제 소주 세 병에 보드카 반 병까지 마셨어요.
이게
호세 꾸에브 와이프가 예전에 그 무슨 예, 병하고 그 잔이 이쁘다고 그 잔을 갖고 싶다 그래갖고 그 산 게 있는데,
아, 데킬라요, 형님?
자는 못 참지 이때.
예, 그 어제 소주 세 병에 그 반병 마시고 잤어요. 저도.
아니, 항상 이래가지고 안심하고 뒤쫓아가다가 나만 점점 이렇게 멀어지더라고. 어? 다들 오늘 못하나? 그래서
아이쿠야.
형씨 걱정하지 해가지고
그거 없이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입국코드 없이 접수령 접수령 없이
그 일단은 어, 접수령이 다음 주인데 나 못할까봐 자기가 토홍약국 개장했습니다.
아, 뭐, 뭐 사야 돼요?
통역국 체인점으로.
토홍약국. 어. 나이, 나이, 나이트도 아니고 토홍약국 개장.
그 청량전철은 안 내려가시는 거죠?
그냥 우리 그냥 공도 가게. 거기 길 안 좋을 것 같으니까 하나공단 그냥 뚫어 가게.
어, 이 길로 가야 되는 여기서부터요?
아, 홍주 가버린 거야 또.
홍규씨!
홍주야! 홍주야! 오늘 쿨 안 가! 다 탔어.
오늘 코스는 한재포 올라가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?
한주코 내려왔다가 다시 저기 진원, 진원마을 건너뛰고 그냥
네. 네.
달라고 멀었다 그래.
그 밤째랑 모태하고 오게. 참 이뻐 이 동네.
보트 리버스 타이저입니다. 잘못했습니다.
한채골
한 골만 빼고 하면 안 될까요?
한 번만 봐주세요.
음, 잘못했습니다.
아, 이거 한채골 가면 백 퍼센트 끌고 간다 이거 이 정도면.
올해 오필 한 번도 안 갔지?
에.
가자.
오늘이 첫, 두 번째 타는 거잖아요, 올해 저.
아, 삼월인데. <laughs> 한 달에 한 번도 아니네 이거는 그냥.
어. 거의 이틀 때쯤 한 번씩 타는.
그래도 난 자전거 탄다. 내 취미 자전거였지. <laughs>
와.
진짜 이쁜데. 그치?
아, 맞다. 여기 내리막이 진짜 예쁜 데가 네.
응. 솔직히 뭐 벚꽃 보러 딴 데 갈 필요 없어. 여기가, 그니까 여기가 진짜 이뻐.
오히려 유명한 데 가면 사람만 많아가지고.
여기가. 여기랑 너릿재 옛길이랑.
너리째, 아, 또 화순쪽이요?
어. 저기 그냥 그 강천 타고 올라가면 되거든. 계속. 한번 다음 주에 가, 갑시다.
아, 나도 얼마 전에 동화에서
우리는 숫자를 정했다.
<laughs> 한정판이지만. <laughs> 뭐. 맞습니다.
나는 솔직히 좋지.
그냥 꼬셔라. 그러면 저기 세진이 빨리 꼬셔 이제. 왜 이렇게 왔지? 어쩌다가? 이러면 다시 저기잖아. 산재 마을이잖아. 되려면 그냥 가라는 신의 계시 같다.
커피를 한잔 하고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
<laughs> 아무 대답 아니잖아 지금. <laughs> 아하. 왜 붙질 못하니? 안녕하세요. 아, 다들 늦게 시작하는구나. 네? 아홉 시 시작하는 거야, 거의, 오늘.
네, 요새 거의 그러더라고요.
여기 우회전에 쭉 내려. 모노필 딱 붙였다가 뜯어갖고 이렇게 된 거라서 지금.
근데 이거, 무광으로 변한 거예요?
아, 무광이 벗겨진 거예요, 지금?
예.
헐.
몰랐는데 저도 그 검정색 무광 헬멧을 썼는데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형님 거 보고요.
네, 고맙습니다. 내일 또 보고 다음 주도 보고 해요. 연락 또 드리...
오늘도 즐거웠습니다. 내일, 내일 뵙겠습니다.
네, 또 연락 드릴게요.
예.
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